물속에서는 문명하고 이제 연결될 수 있는 고리들이 전혀 없어요. 지구의 칠십 퍼센트가 바다인데요. 그게 다 내 세상이 돼요. 안녕하세요. 저 머맨커스텀기어 대표 임정택이라고 합니다. 저는 프리다이빙 장비도 제작하고요. 한국에서 프리다이빙 교육, 그리고 뭐 강사 교육, 그리고 여행, 다양한 일들을 프리다이빙 관련돼서 진행하고 있어요. 물을 무서워하지만 않으면 누구나 즐겁게 즐기실 수 있는 운동이고요. 나 혼자만의 시간, 내 몸과 내가 소통하는 시간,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게 프리다이빙의 진정한 매력이고요. 무호흡으로 더 깊게, 더 멀리, 더 오랫동안 숨을 참는 다양한 종목들을 프리다이빙이라고 얘기해요. 뭐 직장생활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어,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너무 매력적이고 다양한 인생의 가치까지 일깨워주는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해서 이쪽에서 지금 일하고 있죠. 처음에는 제가 장비 같은 것들을 해외에서 이렇게 구입도 하고 해봤는데 어, 너무 엉망인 거예요. 아, 이거 내가 직접 만드는 게 낫겠다 하고 만들기 시작했는데 저뿐만 아니라 뭐 세계 여기저기에서 다양하게 사용해 주시고 하다 보니까 장비 사업을 시작하게 됐죠.
아까 프리다이빙이 되게 매력이 많다고 하셨잖아요.
네.
어떤 어떤 매력인지 한번 설명.
여행을 통해서 더 다양한 곳, 더 많은 곳에서 활동하면서 새로운 생물들을 만난다는 거, 새로운 장소를, 사람들이 볼 수 없는 장소를 경험한다는 거, 그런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대한민국에서도 교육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해외에 나가갖고 막 영어로 배우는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 너무나 많아져갖고 지금 시작하기 정말 좋은 때인 것 같아요. 어떤 걸로 즐거움을 찾느냐에 따라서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한데 정말 아름다운 세상이 물속에서 기다리고 있고 내 스스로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나를 체크할 수 있고 나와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될 거예요. 잠깐 숨만 멈추면. 어, 파란 바다에 돌고래가 뛰는 룩 베송 감독의 프리다이빙 영화. 여기 보시면은 그랑블루라는 영화인데요. 어, 프리다이빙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영화 보시면은 굉장히 더 매력적으로 프리다이빙이 느껴지실 거예요. 꼭 보시고 프리다이빙 함께 해요.